부동산 진품명품 백이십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 분석할 매물은 서울시 송파구 오금동 다세대주택 매매 물건입니다. 담당자인 씨앤피 부동산 법률중개사로부터 먼저 매물에 대한 기본사항 설명을 듣고 다섯 분의 패널 중개사들과 함께 입지 분석, 가격 분석, 권리 분석, 공법 분석을 순차적으로 검토해 본 후에 명품 매물인지 아니면 거래 부적합한 매물인지 여부를 객관적으로 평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담당 법률중개사로부터 매물에 대한 기본 설명을 듣겠습니다.
네, 기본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서울시 송파구 오금동 소재 다세대주택 매매 물건입니다. 매매 금액은 이억 구천만 원, 융자금은 채권 최고액 십사억 삼천만 원이 공동담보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공급 면적 육십일 점 칠 제곱미터, 십팔 점 칠 평, 전용 면적 오십이 점 칠 제곱미터, 십오 점 구 평, 전용률은 팔십오 퍼센트이고 대지권 비율은 삼백육 점 사 분의 삼십 점 공구입니다. 즉시 입주 가능하고 방 두 개, 욕실 하나, 난방은 개별 도시가스이고 향은 거실 기준 남동향, 총 오 층 중 해당 층은 오 층입니다. 예, 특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다세대 주택은 엘리베이터가 없는 경우가 많은데 본 건물은 엘리베이터가 설치된 신축 건물입니다. 주변에 오금공원, 성내천이 있어서 자연환경이 우수하고 송파도서관, 국립경찰병원 등이 있습니다. 준공일은 이천십삼 년 사월이고 엘리베이터 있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담당 법률중개사의 설명 잘 들었습니다. 아, 매물 특징 설명을 들어봤는데 패널 법률중개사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주변에 공원 하천이 있어 주거 여건이 쾌적하고 좋겠네요. 특히 다세대 주택은 일반적으로 엘리베이터가 없는 경우가 많아 사, 오 층은 출입이 불편한데 이 물건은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어서 출입이 편리한 것이 참 좋은 것으로 판단됩니다.
아, 패널 법률중개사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아, 이번엔 시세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어, 담당 법률중개사께서 직접 조사한 시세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시오.
네, 등록일 현재 매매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매매 시세는 전용면적 오십 제곱미터가 이억 육천만 원에서 삼억 이천만 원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예, 지분평가법에 의해 건물 가격을 뺀 대지 지분 가격을 조사해보니 이 지역의 연립다세대 지분 가격은 토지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이천만 원에서 이천오백만 원이며 본 매물의 지분 가격은 토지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약 이천이백오십만 원 선으로 판단됩니다. 주변 지역의 실거래가를 분석해보니 본 매물과 대지 면적이 유사한 전용면적 사십구 제곱미터의 다세대 주택이 삼억 천오백만 원에 최근 거래되었습니다. 시세조사 결과 주변 시세 수준의 적정, 적정한 매물로 판단됩니다.
아, 패널 법률중개사님, 아, 담당자로부터 시세조사 분석 의견을 들었습니다. 아, 중개사님의 판단은 어떻습니까?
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신고 내역과 주변 시세 등을 참조해보면 담당 법률중개사님의 시세 분석 조사가 정확합니다. 따라서 본 매물은 적정한 가격으로 나온 매물이라고 판단됩니다.
그럼 이번엔 매물의 입지에 대해서 담당 법률중개사로부터 보다 상세한 설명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건의 상태를 삼 등 십분법으로 분석해보면 신축 건물이므로 상의 상으로 판단합니다. 입지 분석을 보면 대중교통 버스 송파 도서관 정류장에서 도보시간 약 오 분 거리, 지하철은 삼 호선, 오 호선 오금역에서 도보시간 약 십 분 거리에 있습니다. 주차장은 공용주차시설이고 거여초등학교, 오주중학교, 보인고등학교가 최근거리에 있습니다.
담당 법률중개사님, 이번엔 법률 분석의 핵심인 권리관계에 대해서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등기부 공시 권리 분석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소유권에 관한 가등기, 가처분, 가압류, 압류, 경매, 신탁등기는 없습니다. 소유권 외란에 저당권 십사억 삼천만 원이 공동, 공동담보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그 외 지상권, 지역권, 전세권, 등기임차권, 권리질권은 없습니다. 다음은 등기부에 나타나지 않는 미공시 권리관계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유치권, 법정지상권, 점유권은 없습니다. 분묘기지권, 특수지역권은 성립 여지가 없습니다. 대항력 임차권은 없으며 저당권은 말소하는 조건입니다.
부동산은 백이십일 개 공법에 의해 사용, 수익, 처분을 규제받고 있습니다. 공법 규제를 확인하지 않으면 매수인이나 임차인이 경제적으로 큰 불이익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어, 담당 법률중개사님, 이번엔 공법상 이용 제한에 대해서 설명해 주십시오.
국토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 의한 기본 용도지역은 이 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이 종 일반 주거지역에서 할 수 있는 건축행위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법령에 의해 단독, 다중, 다가구, 아파트, 연립, 다세대, 그리고 일종 근생은 허용되어 있고, 이종 근생, 판매시설인 도매, 소매 상점, 문화집회시설 중 공연장, 집회장, 전시장, 그리고 업무시설은 조례에 의해 허용될 수 있습니다. 또한 법령에 의해 교육연구시설, 노유자시설, 종교시설은 허용되어 있고, 운동시설, 병원, 교육연구시설, 학원, 수련시설, 일반 공장, 위험물시설, 자동차시설, 동식물시설, 창고시설은 조례에 의해 허용될 수 있습니다. 기본 용도지역 외 추가 공법상 규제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국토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 의한 도시지역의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이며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또한 가축 분뇨의 관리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 의한 가축 사육 제한구역, 군사기지 및 군사시설 보호법에 의한 대공방어협조구역, 제한보호구역이며 수도권 정비계획법에 의한 과밀억제권역, 수도, 수도법에 의한 공장 설립 제한지역, 학교보건법에 의한 상대정화구역, 학교환경위생 정화구역이고 한강수계법에 의한 한강 폐기물 매립시설 설치 제한지역입니다. 공법상 이용 규제에 대해서는 중개 의뢰 시에 법률 문서에 의해서 정확하게 설명하고 계약 체결 시에는 법률 문서로 확인 설명서를 교부하겠습니다.
담당 법률중개사님, 물건 분석과 설명을 하시느라 수고 많았습니다. 다섯 분의 패널 중개사님들은 지금까지 매물에 대해 입지 분석에서부터 가격 분석, 권리 분석, 공법 분석까지 상세한 설명을 들으셨습니다. 이제 분석 결론을 도출할 시간입니다. 객관적 제삼자 입장에서 항목별로 각자의 판단을 씨앤피 온라인 평가 코너에 올려주십시오.